알래스카에 다시 겨울이 왔습니다. 무리를 따라 나무로 미쳐 내려가지 못한 순록들입니다. 지난 겨울 순록 사냥을 하던 원주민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지난 겨울엔 보고만 있었던 청년이 이젠 할아버지를 더 적극적으로 돕고 있군요. 그러나 이제 이 청년은 할아버지로부터 술록 사냥법을 더 이상 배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정기적으로 지나가던 술록 무리들이 이젠 기후가 변하면서 언제 어디로 지나갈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죠. <목소리>

25 years, 50 years, 75 years in the future, what what it'll likely be, for, what the situation will likely be for polar bears. And uh, there are multiple drivers, all the way from loss of sea ice to uh, hunting of polar bears to contaminants. By far, loss of sea ice is the number one driver. 약 500만 년 전, 조상곰에서 갈라져나와 북극이란 동토의 땅에서 혹독한 추위를 끈질긴 생존의 힘으로 이겨내며 그들만의 얼음왕국을 이루고 살아온 북극곰. 아이러니하게도 점점 덜 추워져서 더 생존하기 힘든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맨땅이 더 어색한 북극곰. 이들은 과연 다시 얼음 위에서 북극곰답게 살수 있을까요?